낮더위가 기승을 부렸죠. 서울은 27도 정도에 그쳤지만 경북 영덕은 32도 등 남부 곳곳에선 여전히 30도 안팎의 푹푹 찌는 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구름 많았는데요. 내일은 전국이 흐린 가운데 남부지방에선 강한 더위를 한풀 꺾어줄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호남과 영남엔 5에서 20mm, 제주에선 최대 40mm 정도의 비가 내리겠고요. 이 비는 내일 낮쯤이면 대부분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부지방에서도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내일 서울 낮 기온 28도로 오늘보다 살짝 높겠고요. 남부는 비가 오면서 오늘보다 기온이 큰 폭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수 21도, 대구 24도 등 7도 정도 낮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내일 인천 낮 기온 25도, 서해 5도는 21도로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 28도 안팎으로 후텁지근하니까요. 낮 동안 옷차림 가볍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경기 동부 지역 여전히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주의하셔야겠고요. 경기 남부 지역은 한낮에 용인 27도, 수원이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으로 공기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되겠고요. 자외선 지수는 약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수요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올라 맑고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